좋아요.
자, 돌파됐고요. 이근호, 이근호. 자,
자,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선취골입니다.
기성용의 패스, 이근호 선수의 크로스, 그리고 이정협의 마무리까지.
네. 아, 발끝에 살짝 닿으면서 자, 기성용이 이근호에게 젖히면서 주죠. 이근호가 아, 이정협이 받아먹게끔 상, 상당히 패스가 좋았어요.
자, 게다가 우리 지금 열 명이 뛰고 있지 않았습니까? 팀 전체 사기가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시점의 골입니다.
네.
태극전사들은 활기차게 마지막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오십오 년 만에 우승이라는 확실한 목표가 있는 선수들은 아시아 최강의 자존심을 되찾겠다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Just wanna show on the field to to become a champion. A lot of uh, people are coming to watch the game, and then we wanna show them that already spoke to the players that it's, it's gonna be a great opportunity, maybe once in a lifetime, uh, become a champion in Asian Cup.
뒤쪽에서 들어오죠. 김진수입니다. 김진수 깔아주고 다시 한번 올라옵니다.
걸렸어요.
왼발 벗어났어요.
이게 누가
자, 찔러줍니다. 돌아서는 거 막아야죠. 그대로 슛!
어, 이거 뭡니까?
들어갔어요. 호주가 첫 골을 넣습니다. 마시모 루옹고. 자, 파울 숫자는 십 대 십으로 갔고요. 감았습니다. 헤딩! 이게 그러나 골키퍼 정면.
자, 때려놔야죠.
네, 우리 앞쪽에 다섯 명의 선수가 지금 어, 상대 수비라인과 두 명의 선상이 있습니다.
깊숙하게 헤딩. 자, 흘러나옵니다. 자, 안쪽으로 어, 찬스!
찬스예요. 들어가나요?
손흥민, 손흥민, 슛!
자, 손흥민, 손흥민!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골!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아, 엄청납니다!
손흥민의 동점골.
야, 손흥민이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자, 이번 대회 세 번째 골, 극적인 순간에 동점골이 터집니다.
야, 몸값하네요.
야, 캥거루 주머니에 손흥민 들어가, 우리 대한민국이 들어갔었는데 손흥민이까지만 했어요.
네. 자, 극적으로 그렇습니다. 자, 이 찬스에서 결정적으로 슈트룰리케의 승부수가 통했습니다.
네. 아, 이 정말 극적인 자 그런 골이 나왔습니다.
일 대일 동점에 아, 엄청난 슛이 터졌습니다.
좋아요.
손흥민 이번 대회 세 번째 골, 아주 극적인 상황에서.
아, 진짜 오늘은 thank you, thank you가 아니라
네.
네.
정말 thanks입니다.
자,
Thanks very much입니다. Thanks very much.
아, 진짜 thanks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역시 기성용의 패스, 그리고 손흥민의 마무리 왼발 슛, 그대로 골문을 흔듭니다.
아, 침착하네요. 네.
일 대일 동점.
아, 진짜. 제가 욕 한마디 해도 되겠습니까?
무슨 뭐예요?
아, 이놈 참 후배지만 보고스럽습니다.
네네네.
아, 아.
아,
유리치 선수가 힘이 참 좋아요.
네.
오, 저 나, 나오네요.
아, 자, 벗겨지나요?
어, 이거 안 되죠, 안 돼, 안 돼!
가운데입니다. 아, 위험합니다. 아, 이게, 이게, 이게. 연장 전반 십오 분 제임스 트로이시의 골로 호주가 이 대 일로 다시 앞서갑니다.
꺾어준다는 것이 수비 맞고 굴절.
어,
여기서.
경기 끝났습니다. 이천십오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결승전 호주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통산 네 번째 준우승에 만족했습니다.
슬픔의 눈물을 흘린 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죄송스럽고 많은 팬분들이 기대하는 선수 기대에 미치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준우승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왔지만 이런 게 다가 아니라 월드컵을 또 나가기 위해서 또 많은 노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월드컵이 삼백팔십억, 유로가 백구십오억, 아프리카 네이션스컵도 십육억 원 정도를 주는데 아시아 축구연맹은 참 인색하죠.